할렐루야. 4월 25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뜻을 통역하는 자가 되어라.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뜻을 두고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어떤 뜻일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온전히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길 원하시는 마음으로 역사를 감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계신 곳에서는 어떠한 뜻이 이루어졌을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한 분이실까? 진리와 사랑을 중심한 나라, 이상 세계입니다. 특정인들에게만 혜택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거하시는 그곳, 하늘나라 그곳에 사는 모든 이들에게 주어지는 혜택, 모든 이들에게 해당되는 역사, 그것이 바로 이상 세계입니다. 그 뜻을 이 땅에 펼치고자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몸에 그 피가, DNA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정말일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랑과 평화, 진리를 제일 좋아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만인들을 위한 마음이 아니라 자신만을 위한 사랑과 평화, 진리 이상세계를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지구촌 하나님의 발등상에서 문제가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발등을 계속 밟고 있었습니다. 어찌 윗사람의 발등을 밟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발등상을 함부로 밟았습니다. 지하철에서, 버스 칸에서 상대방의 발등을 밟아도 고개를 숙이는데 하나님의 발등상인 이 땅을 함부로 밟았습니다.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뒤로 한 채 자신만의 뜻을 중심한 삶을 살아왔고 살아가고 있고 살아갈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하늘의 뜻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면 하늘이 노한다. 욕심을 내지 마라. 죄를 범하지 마라. 그러다 보면 사망에 이르게 된다. 나 지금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좋은데요. 아니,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하늘의 뜻이 아니다. 내가 너에게 하늘의 뜻을 전해주지 않냐. 너는 그렇게 살면 안 돼. 너는 그 사람을 만나면 안 돼. 너는 그 사람과 결혼하면 안 돼. 너는 그 사업을 하면 안 돼. 왜요? 왜요? 제 뜻입니다. 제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제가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지만 하늘이 보시기에 뜻이 아닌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주께서는 지금은 노아 때와 같다. 시집, 장가 함부로 가지 마라. 연애를 함부로 하지 마라. 사업을 함부로 하지 마라. 다 내려놓아라. 나한테 먼저 배워라. 삶의 이치를 배우고 살아가도록 하라. 곳곳에 양의 늑대의 탈을 쓴 양들이다. 모두 다 이리들이다. 네가 지금 어리기 때문에 보고 있는 것이야. 도와주고 있는 것이야. 네가 성장해서 살이 포동포동하게 찔 때면 너를 잡아먹고 가죽을 뺏겨서 너를 사망에 이르게 할 것이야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은 2000년 전의 말씀이 아니라 지금 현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재 21세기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말씀들은 그때 그 시대 한민족에게 해당되는 말씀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예수님 때부터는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선지자가 아닙니다. 제사장이 아닙니다. 랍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그리스도 메시아는 어떠한 사명일까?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 인류를 구원해야 합니다. 인류에게 외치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만 국한되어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방인에 이르기까지 저 땅끝까지 전해져야 하는 복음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완벽하겠습니까? 얼마나 완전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이 시대에 정말 귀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늘의 뜻을 잘 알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늘의 뜻을 통역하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하늘의 뜻을 통역하지 못하면 알 수가 없습니다. 꿈을 꾸어도 해몽을 하지 않으면, 해몽을 해주지 않으면 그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요셉이 꿈을 꾸었을 때 요셉은 하늘의 뜻을 통역했습니다. 그러나 아비와 형들은 요셉이 통역하는 그 뜻을 싫어했습니다. 거부했습니다. 만약 요셉이가 총리가 된다. 사람으로부터 축복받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축복을 받는다. 하나님이 직접 축복을 내리신다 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요셉을 과연 팔 수 있었을까? 요셉의 크나큰 허물과 크나큰 죄까지 다 덮어주지 않겠습니까? 다 용서하지 않겠습니까? 요셉을 보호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형들은 요셉을 믿지 않았습니다. 요셉이가 꾼 꿈을 믿지 않았습니다. 요셉 자체가 싫었습니다. 본인의 개인 감정도 있었지만 사단이 역사를 하였습니다. 사단이 형들을 통해서 요셉을 팔아버리고자 합니다. 그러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요셉이가 통역한 꿈의 해석이 맞았습니까? 안 맞았습니까? 맞았잖아요. 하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뜻이었기 때문에 사람이 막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고로 하늘의 뜻을 막으면 자신만 손해입니다. 자신만 피곤합니다. 자신의 인생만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뜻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을 향한 하늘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마 알고 있을걸요. 이 말씀을 이해하는 사람들, 아, 이 말씀이 가슴에 와닿는다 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미 하늘이 통역을 해주셨잖아요. 영감을 받았습니까? 깨달음을 얻었습니까? 깨우쳤습니까?
꿈풀이를 잘 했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내 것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냥 TV 보듯이 영화 보듯이 게임하듯이 스쳐 지나가는 내용들이 아닙니다. 스쳐 지나가는 기분풀이 즐거움들이 아닙니다. 하늘의 뜻입니다. 뜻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늘이 통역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형제에게 내려진 하늘의 뜻을 볼 줄 아셔야 합니다. 그 뜻을 계속해서 외칠 겁니다. 그 일을 해나갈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빨리 이해해야 합니다. 빨리 받아들여야 합니다. 감동이 안 돼도 은혜가 안 돼도 통역을 했는데 뜻을 알았으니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어, 통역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통역을 하지 않으면 각 나라에서 주장하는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처럼 하늘의 뜻을 통역해야 합니다. 어릴 적에는 모르지만 성장하면 알게 됩니다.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 주십니다. 어릴 적에는 하늘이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성장했을 때는 상황은 달라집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린아이에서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삶을 살아갈진대 반드시 자신의 때가 오게 됩니다. 그럴 때는 꼭 맞이해야 합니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구나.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구나. 어떤 마음을 먹고 삶을 살아가야 되는구나. 나 개인, 그리고 형제들에게, 그리고 국가를 향한 하늘의 뜻이 이것이구나. 하늘이 이 뜻을 지금 감행하고 계시는구나. 알고 말을 함부로 하면 아니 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의 뜻을 통역하는 자가 되어라 하였습니다. 말씀으로 하늘의 뜻을 통역하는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깨달음과 은혜와 영광을 받았습니다. 꿈을 꾼 자들은 꿈 해몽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와 정성을 드리고 찬양을 드리며 형제를 찬양하고 자신 입술로 하늘을 찬양하는 사람들은 절대 무너짐이 없습니다. 망함이 없습니다. 불이 꺼지지 않듯이 늘 그 심정의 불들, 하늘을 사랑하는 마음의 불, 사랑의 불들이 훨훨 타게 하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